어, 시원하다. 봐봐 응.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낚시도 하고, 문훈이도 하고, 통발까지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와! 와! 드디어 피라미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갈견이. 다식이 많이 잡았지. 뭐 해먹어도 되겠어. 이거 끓여먹자. 제가 다 잡았어요. 봐봐. 아. 크다, 크기는. 왕이네, 이거는. <laughs> 대단해. 어, 비가 오려나? 날씨가 비가 오려고 합니다. 아빠 좀더더 더 있자. 아, 이제 비 온다. 이제 가자. 싫어. 추워, 추워. 손 줘봐. 손 싫었네. 가자. 다슬기 1인분만 잡았고요. 아, 비 와서 안 되겠어. 여기 다슬기도 별로 생각보다 없고. 춥긴 춥지? 어. 비 많이 올것 같아. 요거 잡은 거 양은 별로 안 되지만은 다슬기 1인분으로 뭐 요리를 해보도록 <웃음> 하겠습니다. <웃음> 뭐야, 고양이 있다. 아픈가 봐, 떨고 있어. 아, 한 만지지 마봐. 병 걸리네? 응. 좀 짠한데? 음. 어우, 냄새 나는데? 그러네. 다가 봐. 어떻게 이거? <laughs> 어우, 천둥 <첨동> 치는데? <laughs> 좀 전에 소나기가 많이 내리더니, 비 많이 맞았나 봐. <laughs> 맞아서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아빠가 차에서 응. 수건 좀 갖고 올게. 알았어. 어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일단 만지지 마봐. 수건이 이거밖에 없어. 잠깐만. 어우. 막 덜덜 떨고 있어. 춥겠다, 진짜. 털이 완전히 젖은 것같지는 않고, 어. 머리 쪽에만 좀 젖었어. 음 어. 응, 아우. 뭐 많이 묻어 있어, 어. 군뎅이이렇 어. 놔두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럼 왜 근데 어떡해? 순한 것 같아. 좀만 더 말리자. 고양이가 순해. 고양가 붕붕 질 않아. 오는 것봐 이게 100% 어? 사람이 키우던 고양이가 맞아 응. 아니면은 병 걸렸을 수도 있고 아까 전에 새끼 고양이 봤지? 응 도망가잖아 그냥 바로 응. 아이고 벌벌 떠넣고 있는데 그냥 이거 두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집에 데려고 갈까? 응 근데 엄마가 싫어하잖아 엄마가 이거 보면 난리 날 텐데 응. 얘 사람 손 탔어 응. 가만히 있잖아 딸도 여기 옷다 젖고. <laughs> 고양이도. 그러면은 얘를 잠깐 감싸서 데리고 가자. 피라미 잡고 다슬기 잡고 고양이도 한 마리 잡았네. <laughs> 어떡해. 어. 응. 오줌 썼나봐. 얘 너무 냄새나. 피터로 좀 말려주자. 그래. 뭐 냄새. 눈병. 깨끗한 것 같아. 예뻐. 얘는 남자일까, 수컷일까? 아니, 남자일까, 여자일까? 한번 볼까? 암컷 같은데? 암컷, 암컷. 상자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이대로 집에 데리고 갈게요. 히터를 키고 왔더니 털이 완전히 말라 있는데 가만히 있는 게 사람이 키운 것 같습니다. 고양이 털을 말리면서 이쪽 저쪽 봤는데요. 털이 정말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아픈 곳도 없는 것 같고 좀 건강한 것 같고요. 잠시 비를 맞아서 체온이 떨어져서 떨고 있었던 것 같아요. 집에서 회복을 시킨 후에 다시 고양이를 만났던 그곳에다가 두고 오면 될까요? 지금 딸은 계속 키우자고 얘기는 하는데 와이프는 비염도 있고 해서 고양이를 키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텐트를 치고 노는 곳이 있는데 아무래도 얘를 데리고 왔다가 거기에서 탈출을 했거나 아마도 잃어버린 고양이 아니면은 집에서 키우다가 버린 고양이일 것 같습니다. 온순한 게 사람이 키우는 아이 같아요. 잃어버린 고양이라면은 애 터지게 찾을 텐데 우선은 얘를 집에 데려가서 냄새는 좀 나거든요. 좀 씻기고 회복을 시켜서 이왕이면은 저희가 키우고요. 명란 가족의 막내가 되는 거고. 이거 있어. 아, 이거? 응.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어린 고양이용. 그리고 고양이 모래. 이걸로 살까? 길쭉한 걸로 살까? 길쭉한 거. 어, 이렇게 하고 들고 가자 엄마 깜짝 놀라겠다 발버둥 안 쳐? 응 어. 아이고 식은가 어. 보다 눈곱만 좀 꼈다 응 검은색이야 엄마 선물 가져왔어 아빠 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엄마 고양이 키우자 키우는 건 아니고 그냥 어떡하려고 그 어떻게 하려고 데려왔어? 거기 얘비 맞는데 추죽으라는 거야? 내가 키울게. 배고팠네, 배고팠어. 어, 되게 잘 먹는다. 소리 맞소리. 오늘은 일단 제 방에서 재우고요. 내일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 좀 해봐야겠어요. 음... 내일은 목욕 시키자. 나도 해볼래. 우선 고양이 냄새 나니까 목욕을 먼저 시키자. 얘 목마른가 봐. 응. 궁뎅이만 살짝 탔어. 얼굴은 <놀람> <아이고는 놀람> 빼고 그냥 몸통만. 우와 깨끗해졌다아 시원하다. 근데 이거 완전 깨끗하진 않네. 응. 근데 이제 뽀송뽀송해졌어 아. 턱주는 딱자 턱. 드라이기를 좀 해야 되나? 드라이를 살짝 하자. 뽀송뽀송해졌어와한번배좀 보자. 아 깨끗하다. 아이고 깨끗하다. 우리가 안말랐나 봐. 먹네? 뭐를 이럴 때는 하나씩. 또 이렇게 하나씩 주면 또 먹어요. 그럴 때 밥그릇을 한번 더 주고. 이제 또 먹네. 허리 이제 복실복실한 게 깨끗하다 샴푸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물로만 헹궜는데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어요 근데 얘가 많이 먹지는 않는데 한 5알 정도밖에 안 먹은 것 같아 그래 많이 먹는 것보단 낫지 이제 물 마셔 물 그래 마셔 안 마셔? 4 5 6 0 정도. 잠을 자도 거기서 자냐. 목욕을 시키니까 여기서 자네. 아빠! 음. 붕붕. 응! 붕붕! 응. 붕붕이랑 있어? <laughs> 네. 아, 예쁘게 잔다 아 어, 예쁘다 응. 어 이제 밥도 잘 먹는다 사료를 물에다가 불리지 않아도 이제 막 먹습니다. 아사사, 아사, A, S, M, 성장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요. 몸무게 먼저 해보자. 와, 700g 나가네. 정말 많이 컸다. 이제 얼굴이, 아기 모습이 없어지는구나.